안녕하세요. 경제엄마 최소장입니다. 저는 팔 년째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데요. 꽃마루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며 경제엄마 티비 찐팬이 되신 분들께 세 가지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고민 해결 사례, 두 번째, 북리뷰, 세 번째, 오늘의 매물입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모든 엄마들의 경제적 자유를 돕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으로 찐팬 등록하시고 행복한 부자 되세요. 오늘은 마산재개발 회원 이 구역 매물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가장 마산재개발 구역 중에서도 가장 문의가 많았던, 어, 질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매물 브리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브리핑 이전에 재개발 추진 절차 열다섯 단계 중에 회원 이 구역이 어디에 속하는지 먼저 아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회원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난 상태이고요. 지금 현재 이주는 백 퍼센트 다 완료가 되었고 철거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설계 도면을 변경 중에 있습니다. 설계 도면이 변경되고 나면, 어, 조합원 이제 평형 신청을 다시 받을 수 있고요. 그 이후에 나머지 절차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개발 추진 절차를 아시고 매물을 브리핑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한번 짚어드렸습니다. 오늘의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유튜브 하단 댓글에 매물 홈페이지 남겨두었습니다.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다른 물건도 보실 수도 있으시고요. 전화나 문자를 주시면 매물 시세표를 보내드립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홈페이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조금 느리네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매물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시간까지, 어, 어, 사십 명이 지금 저희 홈페이지에 다녀가셨네요. 어, 지금까지 왔다 가신 분들은 사십오만 팔천팔백이십칠 명이시고 오늘 방문하신 분은 지금 사십 명 왔다 가셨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저희가 카테고리 중에서 분양 입주권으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회원 이 구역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여덟 개 구역이 다 정렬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 오늘의 매물은 회원 이 구역이기 때문에 회원 이 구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지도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여기죠? 삼성 메르빌 아파트 여기 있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회원 삼 구역 이편한 세상 창원 파크 센트럴 아파트와 어, 창원 롯데캐슬 프리미어 아파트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다 입주가 되은 건들인데요. 예, 어, 롯데캐슬과 어, 창원 파크 센트럴 사이에 있는 이제 이 구역이 되겠습니다. 요 삼성 메르빌 아파트와 하나로마트 요 부분은 지금 다 상권이 이루어져 있고요. 이쪽은 개발이 안 되고 지금 한 블록 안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어, 이런 모양으로 해서 구역이 구성이 되게 되죠. 지금 밑에 지도를 한번 보시게 되면 조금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있는 지도를 찍어서 올려 놓은 거고요. 지금 일, 예전에 이제 입주가 끝난 회원 일 구역과 회원 삼 구역 사이에 이제 회원 이 구역이 있습니다. 거진 비슷한 시기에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났는데 회원 이 구역은 지금 현재 설계도 변경 중에 있습니다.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본 매물은 어, 신청 평형이 팔십사 에이입니다. 근데 향후에 도면이 완성되고 나면 평형 재신청을 받기 때문에 큰, 뭐, 지금 현재 평형이 중요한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감정가가 삼천삼백만 원이고요. 프리미엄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매매가는 감정가와 프리미엄을 합해서 어, 매매가 일억 오천팔백만 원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주비 대출 육십 퍼센트 승계를 받을 수 있는, 어, 매수 상황이 되시면 육십 퍼센트 이주비 대출이 승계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감정가 삼천삼백만 원이죠. 감정가 삼천삼백만 원에 육십 퍼센트 계산을 하면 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만 원을 이주비 대출 승계를 받으시고 나머지 금액하고 프리미엄을 합해서 초기 자금이 총 일억 삼천팔백이십만 원, 어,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다 등기비만 있으시면은 가능하시고요. 지금 현재 저희 매물 홈페이지에 설계도면 변경 중이라고 안내를 해드렸고, 그리고 다른 물건들도 저희가 계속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본 물건에 대한 브리핑은, 어, 이 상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산재개발구역 조합원님들 중에서 이제 착공 완공 때까지 못 기다리시겠다는 조합원님들의 입주권 매물을 접수합니다. 그래서 매물을 내놓고자 하시는 매도인분들의 고민과 매물을 구하고자 하시는 매수인분들의 고민을 둘 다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공오 이구육 팔구구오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바로 전화 주시고요. 다른 매물도 궁금하다, 뭐 문자로 시세표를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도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나요?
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으로 어, 찐팬 등록하시고 행복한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